흥민아, 내가 지금 배틀그라운드로 많은 역캠분들을 끌어모으고 있거든? 나중에 듀오나 막 그런 거 했다가
아, 이거는 그저 수단일 뿐이었네.
와.
<laughs> 와, 난 배그가 재밌어서 하는 줄 알았는데 그저 수단일 뿐이었어.
아니, 무슨 수단이야.
역시 와, 소름.
무슨 수단이야. 아주 즐겁게 하는 게 게임이지, 다.
배그 이제 과외해주는 척하면서 슬그머니 이제 맥킨바로 유도하기. 와.
아니, 춘보형 구독 고맙다고 했잖아요.
형님은 여기 가서 정신교육 좀 받아야 됩니다. 여기. 인정?
아! 새끼라.
저기 갑시다.
오케이.
그래.
나 저기서 근데 살아남은 적 있어. 왕이 된 적 있어.
오케이.
흥민아.
이쪽에서 형님 그거 이 디귿자 모양에서 북쪽.
오케이.
북쪽.
북쪽 오케이. 3, 2, 1.
Let's get it!
아니! Let's get it on!
Let's get it, get it, get it, get it.
Get it on!
자, 한 팀, 두 팀, 세 팀, 네 팀, 다섯 팀.
올챙이들 오지게 많이 떨어진다.
생각보다 많이 없어. 이거 이길 수 있다. 한 10명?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거 생각보다 높네.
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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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라. 와라, 와라, 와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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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형, 엔감 1층에 떨어져서 1층 먼저 형이 먹어버리세요. 2층이나. 전 옥상에 떨어져서 합류할게요.
아, 오케이. 아, 나도 근데 옥상 쪽에 있는데, 일단 잠깐만. 옥상에 많이 떨어지는데, 애들?
봤어요. 오, 옥상에서 뛰어내렸네, 저 새끼.
바로 내려갔어. 1층에 가면 만난다.
오케이, 저도 1층 갑니다.
아, 석궁 쏜다, 이 새끼.
석궁 한 방 맞으면 죽어요, 형님.
피했어, 피했어. 어, 두 명이서 때린다! 아! 살려줘, 살려줘, 살려줘.
오케이, 오케이. 살려드리러 가는 중.
그 옆으로 들어가서 화장실, 화장실. 오케이, 오케이, 살려줘, 살려줘. 저기 화장실로 들어갈게. 화장실로 들어갈게.
자, 형님 들어오세요. 빨리 들어오세요. 빨리 들어오세요. 빨리 들어오세요.
발소리 나, 총소리 난다.
와, 적들 잔인하네. 그걸 다구리 까가지고 죽이네. 형님, 저 의료용 키트인데 이거 드세요. 이거 드세요. 이거 드세요.
오, thank you, thank you.
아, 나 총알 없다. 이거 한 번에 나가야 돼요. 같이. 아, 자, 일단 나가자.
아, 나 후라이팬밖에 없는데. 와, 없어, 2층에 들어가, 씨발.
형님, 1층 나가. 빨리.
잠깐만, 이 새끼도 후라이팬으로 똑같아.
형님, 아까 내가 형님 치료해드렸던 그쪽으로 오세요.
오케이, 오케이. 다음 기절.
오케이. 아, 너무 무섭다 진짜 밀베는. 아, 여기 너무 무섭다.